Good morning입니다. 어제 그 요 영상이 잘못 찍혀가지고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찍는다는 생각으로 어, 영상을 어제 그 멈춰버린 영상을 어, 다시 찍으려고 나왔는데 아침 기온이 영하 사 도 떨어졌어요. 사 도 떨어져 가지고 어, 다 얼었습니다. 지금 어, 요게 작약인데, 에, 뭐 이게 해가 뜨면은 고개를 또 그 들기는 들어요. 그런데 어, 요게 풀 협죽도인데 얘들도 이거 얼었습니다. 그 사람들이 그, 음, 어, 저의 집 그 정원 영상을 보면, 아, 저 집은 저게 뭐지? 어, 남도지방에서는 이게 좀 보기 드문 일일 거지만은요, 어, 이게 뭔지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요거를 한 이십 년 됐을 거예요. 블로그는 뭐 한 십 년 조금 넘고, 어, 그때 처음 이것을 올렸을, 올리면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, 아마 금방 또 이걸 보고 상품화가 되어 나올 거라고 했는데, 정말로 그 뭐 식물 인큐베이터라고 하나? 그런 게 이제 출시가 됐죠. 제가 처음에 고로쇠 물 받는 그 페트병 구멍 뚫어 가지고 어, 그것도 처음에 올릴 때 이거 누가 금방 모방해 가지고 상품화 될 거라고 했는데 몇 년 되지 않아 가지고 우리나라 고로쇠 받는 방법이 전부 제가 <laughs> 얘기한 페트병에다 구멍 뚫어 가지고 받는 방법으로 바뀌었어요. 아, 여기는 벚꽃이 이제, 이제 피고 있습니다. 어, 저쪽으로 산벗이 송이는 작아도 볼만하죠. 그 산 여기저기 이렇게 듬성듬성 핀 게. 아, 무슨 얘기 하다가 말았나? 요? <laughs> 아, 저거, 요거, 요거, 요거. 근데 요거를 괜히 하는 게 아니고, 여기는 이제 하우스에서 꺼내놓은 싹을 심으면 얼어 죽습니다. 그 다알리아도 이렇게 해서 키우지 않으면 얼어 죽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다 얼었잖아요. 얼었는데 저 안에 보면 다알리아가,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페른 클리프 일루션인데 다알리아가 싹을 내가지고 아, 크고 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거를, 이게 없으면 얘는 밤에 얼어 죽든지 싹이 안 나든지 그럽니다. 이게 흙이 얼어가지고 이거 봐, 물, 아, 그런 용도로 이거를 해놓는 거거든요. 어, 날씨는 추워도요, 얘들이 자랄 건 다 자라, 자랍니다. 어제 어떤, 음, 이호님께서 뭐 지상낙원이 거기가 따로 없다고 그러는데, 지상낙원이 따로 없는 게 아니고 지상낙원을 만든 거죠. 어, 그리고 이거를 만들면서 제가 건강해지고 뭐 이호님들과 소통도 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양이들이 밥 달라고 아침에 다 모여듭니다. 이리 와! 한번 볼까, 줌을. 이리 와! 오잖아요. <laughs> 저, 제 새끼 뱃어요. 빨리 와!